안녕하십니까. 세상의 이슈를 거침없이 파헤치는 유파치입니다. 최근 미국의 트럼프 전 대통령이 또 한번 뭔가 크게 터뜨렸어요. 부정선거 조사하겠다 하고 전 세계를 향해 외쳤거든요. 원래 트럼프가 말 한 번 하면 미국 안팎으로 난리가 나는 편인데 이번엔 아예 전 세계적으로 조사하겠다고 하더라고요. 뭐랄까요? 글로벌 진실 추적자 모드 ON이랄까요? 그럼 우리나라도 가만히 있을 수 없지 않겠어요? 아니, 우리 대한민국은 과연 선거에 있어서 떳떳하냐고요? 진짜로 그 많은 표들이 올바르게 세워졌을까요? 아니면 어딘가에서 이상한 QR코드가 춤을 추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아시다시피 요즘 우리 이재명 정부, 아니 명명왕국에서는 말이죠. 무슨 말만 꺼내면 가짜뉴스라면서 바로 몰아가요. 아니, 국민이 궁금해서 물어보는 것도 가짜뉴스래요. 그럼 진짜뉴스는 어디 있냐고요? 혹시 백현동 정론관에 보관 중이신가요? 요즘 보면 정부가 투명하게 한다기보다는 투명인간처럼 안 보이게 하는 것 같아요. 자료도 안 내놓고 CCTV도 흐릿하게, 서버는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고 그야말로 행정판 도둑놈 고양이 모드랄까요? 어머, 너무 귀여운 표현이었나요? 아무튼 미국은 자기네 나라 선거가 부정했는지 아닌지 조사해보겠다고 대통령이 직접 나섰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그런 말만 꺼내도 민주주의 위협이래요. 아니, 진짜 위협은 정작 진실을 감추는 거 아닌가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전 세계적으로 부정선거를 조사하겠다고 했으니 만약 한국도 리스트에 들어간다면요? 글쎄요. 아마 제명이 왕국은 외세 개입이라면서 트럼프도 고발하겠죠? 트럼프는 국기문란 혐의로 압수수색 각입니다 이러면서요. 사실 우리 국민들이 바라는 건 대단한 게 아니에요. 그냥 한 표가 제대로 세워졌는지 그 표가 어디로 갔는지 그걸 알고 싶은 거잖아요. 근데 요즘은 투표한 것도 불안하고 개표한 건 더 불안하고 뭔가 민주주의라는 이름의 미스터리 쇼를 보고 있는 기분이랄까요. 이럴 땐 오히려 웃어야죠. 그래야 마음이 덜 답답하거든요. 혹시 우리나라 선거 시스템을 믿냐고요? 믿고 싶은데요. 문제는 자꾸 서버는 외부에 있다느니 전산 오류가 나서 재개표가 안 된다느니 CCTV는 왜 30분만 찍히냐느니 이런 소문들이 계속 나와요. 그러면 국민이 불안해질 수밖에 없잖아요. 물론 이재명 대통령은 그런 일 없다 하실 거예요. 항상 자신감 넘치시잖아요. 우리는 잘하고 있다는 말씀을 하루에 10번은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국민이 느끼기엔 뭔가 좀 이상하단 말이죠. 국민 눈에는 물이 줄줄 새는데 정부는 물이 아니라 바람입니다 라고 우기고, 이건 뭐 수상한 건 물이 아니라 대응이에요. 우리는 어른이고 상식 있는 국민이에요. 그러니까 물어봐야 돼요. 정말 제대로 된 선거 맞았나요? 라고요. 혹시라도 문제가 있었다면 바로잡고 문제가 없었다면 당당하게 보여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게 진짜 민주주의 아닐까요? 요즘은 투표보다 중요한 게 개표인 시대가 된 것 같아요. 찍는 건 우리가 했는데 세는 건 누가 했는지 안 보이니까요. 어쩌면 가장 중요한 건 감시인지도 몰라요. 사랑은 관심에서 시작되고 민주주의도 관심에서 자라나거든요. 너무 감성적이었나요?
트럼프가 세계 부정선거 조사한다고 했을 때 우리는 긴장도 해야 하지만 한편으로는 기회로 삼아야 해요. 만약 우리가 아무 의혹도 없이 떳떳하다면 얼마나 자랑스러운 일이겠어요? 우리는 클린 코리아다 하면서 자랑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만약 만에 하나라도 뭔가 있었다면요? 그건 반드시 바로잡아야죠. 민주주의는 한번 무너지면 다시 세우기까지 시간이 아주 오래 걸리거든요. 끝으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하나예요. 묻는 자가 국민이고 답하는 자가 정부여야 한다는 거예요. 지금은 거꾸로 되어 있잖아요. 정부가 국민을 추궁하고 국민은 말 조심해야 하고 이거 좀 바꿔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의 이 이야기를 유쾌하게 받아들이시고 깊이 생각해보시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